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 이 시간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아름다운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지난주, 지난주, 지지난주, 지난주에 이어서 아, 스튜디오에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아름다운 음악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기타리스트, 기타 역사 함춘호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세아람에 온 함춘호입니다. 맞죠?
맞습니다.
아우, 자, 외우느라고 좀 약간 고민했습니다. <laughs> 아세아람.
이름이 좀 길어요.
근데 줄여서 얘기하니까 좋네요.
아세아람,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 그죠?
네, 좋습니다.
이게 이, 이 아세아람이면 이 혀가 좀 굴려가는 느낌도 들고 나쁘지 않습니다.
아세아람. 음, 아세아람. 음, 네, 좋습니다.
지난 삼 주 동안에 해주신 이야기를 제가 좀 요약을 해보면 어, 교회에서 처음 음악이라는 걸 만나게 되셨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문화적인 느낌 그런 게 너무 좋으셔서 교회 다니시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을 또 만나시게 되시고, 그러다가 이제 가수가 하고 싶으셨는데 이렇게 소개 소개 받아서 이 들국화에 어, 전인권 선생님을 만나게 되셔서 같이 하게 됐는데, 같이 노래를 하려고 했더니 그분이 또 워낙 그 존재감이 강력하다 보니 예, 그래서 기타에 조금 더 전념하게 되셨고, 그러면서 여기저기서 연주를 다니셨는데 전국으로 다니시다가 대구에 계셨을 때 하덕규 목사님을 만나게 되셨고, 그 시인과 촌장의 곡들을 들으면서 아, 이거 너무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셔서 그렇죠.
네. 아, 저희 입을 닫아버린 사람이죠. 아, 이건 내 자리인데. <laughs>
그렇게 해서 같이 하게 되셨고, 그 이후로 그 시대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시대에 거의 기타를 어, 독점하다시피 하시면서 이제 지금까지 오시게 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이건 제가 여쭤보지는 않았지만 하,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도 지금 이제 하고 계시고, 근데 그런 기타를 함께 이렇게 연주해오는 그 삶에 있어서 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신 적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네.
제가 그 교회에서 열심히 기타를 진짜 찬양을 하면서, 예, 그렇게 저의 청년 청 가장 어, 감수성이 예민한 시기를 교회에서 교회 음악과 함께 어, 성장하고 그랬는데, 당시는 교회가 그렇게 열리지가 않았던 시기여가지고 교회에서 피아노나 오르간 외의 악기들의 소리가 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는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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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걱정을 하셨던 거지, 저의 존재에 대해서.
네. 예.
그러니까 너는 좀 다른 데로 갔으면 좋겠다 라고 좋게 말씀을 하셨지만 워낙 예민한 시기니까 쫓겨나는 느낌이 들었던 거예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서 음, 뭐 그
아? 예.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음이 드니까 그 생각의 지경이 넓어지면서 계속 서, 생각이 안 좋은 쪽으로만 계속 가면서 결국은 교회를 떠나게 되더라고요.
예. 예. 아. 아하.
되게 부정적인 생각이 많았죠.
예.
그 시기들이 이, 이제 이십 대 들어와서 바, 많은 대중음악을 하게 되면서 교회는 피해 다니고 이렇게 피해 다니고, 그 함춘호는 이제 뮤지션으로서 계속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그런 어, 가운데 우리나라 씨씨엠의 그 시장성이랄까 이 유통이나 이런 것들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 뭔가 산업이 발전하게 된 거예요.
예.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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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악 씨씨엠 교회 음악 장르가 확장이 된 거죠.
음. 교회 음악의 장르가 확장된 거죠. 예.
그러면서 뭔가 좀 더 전문성을 띈 그런 음반을 만들 필요성을 느꼈던 씨씨엠 아티스트들이 편곡을 부탁을 했는데 제가
예. 아. 예. 아.
교회 근처에도 안 가는데 하 목사님을 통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형 나네.
아.
<laughs> 그렇게 몇 번 아, 많이 거절했죠.
아. 예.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내가 이러다 혼나지.
예.
그래서 그런 마음, 그렇게 내가 표면적으로는 얘기를 하면서도 마음 편으로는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교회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는데 이걸 하나님으로부터 사용, 하나님께 사용해야 되겠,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는지 악기나 이런 것들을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그 찬양단 어, 그런 걸 해보려고 구체적인 않지만 막연하게 그래서 이 악기도 사고 저 악기도 사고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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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제가 편곡하겠다라고 어, 허락을 하면서 좋은 사역자들과 함께 교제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 교회 음악에 대한 그 크리스천 씨씨엠에 대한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이해가 되고 이왕 할 거면은 좀 더 좋은 퀄리티로 음악을 만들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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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근데 하면서 느낀 게, 아, 이건 기술이 아니다. 내가 잘하겠다고 하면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그 순간에 우리가 주님이 임재하셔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예. 아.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저에게 하는 질문 중에 어, 몇 가지 좀 공통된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아니 선생님, 그 대중음악 할 때와 씨씨엠 연주할 때와 악기를 다른 거 써요?
예. 네. 예.
아니면 기술이 달라요?
아. 어.
어, 이런 질문을 하는데 다르게 들리죠.
다르게 들리나 봐요? 아.
사람이 그만큼 예민한 것 같아요.
아.
대중음악을 들을 땐, 대중음악을 에, 녹음할 때는 대중음악의 가사를 듣거든요.
예. 예. 예.
뭐 아주 자극적인 가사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어, 이런 걸 들으면서 그런 상황들에 대한 어, 환경에 몰입하게 되고 연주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씨씨엠을 할 때는 그 메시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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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의 메시지.
참, 그렇죠.
어.
그 메시지를 들으면은 그 메시지를 다치지 않게 그냥 예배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쳤던 것 같아요.
예. 아. 아하. 어허. 예.
저한테는 그 메시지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녹음을 할 때는 기술이 아니고 메시지를 전하는 전달자를 잘 옆에서 돕는 것이 연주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예.
라이브에서도 그렇고 반주자는 반주를 잘해야 되는 거고 솔리스트는 솔로를 잘해야 되는 거고.
어. 예. 아.
근데 두 개의 영역을 다 잘하려면은 어, 좀 뭔가 감정의 표현을 잘 해볼 수 있, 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씨씨엠 음악을 음, 상업의 목적이라든지 뭐 이러면서 대박 내서 백만, 백만 장 팔아가지고 안 된다는 경험, 그 경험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아. 아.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은 안 되더라고요.
예.
어, 우리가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지혜로 뭔가를 잘 만들고 주, 중요하죠.
아. 예. 예, 중요하죠.
네. 근데 우리는 준비를 할 뿐이고 그것을 그렇게 허락하시는 분은 계시다는 걸 제가 말로 표현은 못하지만 그냥 알아요.
예. 어. 예. 어.
<laughs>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면 제 마음속에 있다고. <laughs> 그런 거죠.
어.
그, 그래서 우리가 뭐, 아, 기획을 잘해서 우리가 뭐 예배를 기획을 잘해서 그 기획을 잘하는 건 좋아.
어. 예. 예.
하지만 그것도 그분이 허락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계획을 하는 건 우리일지 몰라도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죠. 음. 근데 우리가 뭐 돈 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서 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주님 돈 벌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도 일은 해야 주님이 돈 벌게 해주시지.
예. 예. 예.
주여 그러면서 그냥 계속 놀고 있으면 <laughs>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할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아, 제가 어, 지금 학교에서 그 호주 힐송과 관련된 어, 호주 힐송 칼리지하고 저희가 저희 학교가 엠오유를 맺었어요.
예. <laughs> 예. 예. 예.
저희가 신, 서울신학대학교에 제가 지금 재직하고 있는데 어, 많은 신학을 전공한 친구들이 하나님의 음악을 조금이라도 해보고 그 예배에 있어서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반적인 종합 예술이 중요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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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배는 종합예술이에요.
예, 그거를 이제 잘 만들기 위해서 이 미래 목사님들께서 그 수업을 듣는 과정 중에 제가 몇 개를 하는데
예. 아. 예.
어, 예전에 저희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교회에서 연주를 조금 하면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이 아유 우리 써니 진짜 예뻐, 최고야 최고야, 주님이 이런 아이를 얻어줬어.
예. 아. 엉덩이 토닥토닥 해 주시고.
진짜.
예.
그러니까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
<laughs> 저는 저희 교회에서 최고의 기타리스트였습니다.
연습은 안 하는데 최고인 줄 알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목사님도 어우 뭐 어디서 안 불러?
<laughs> 예. <laughs> 예.
이러다가 밖에 나와서 적수를 만나서 공격을 받잖아요.
아. 아. 예.
만약에 저를 딱 만났어요. 근데 야, 너 기타를 그따구로 치냐?
예.
이러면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 거야.
아, 그렇죠.
심장이 무너져.
맞아요.
포기하게 돼.
예.
그러면서 이제 포기를 하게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가장 귀한 걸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럼 우리가 음악으로 예배를 드린다 하면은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중에 최고의 예술성을 지닐 수 있도록 훈련을 하고 그렇게 해서 예배에 임하고 찬양대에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아. 아니 선생님이 기타를 만나고 몰입하셨을 때도 같은 마음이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로 너무 아 너무 아름다우니까 그 궁극의 아름다움을 최대한 표현하고 싶은데 아니 일, 내가 기타에 몰입할 때도 그런데 찬양이라고 한다면 예배라고 한다면 당연히 다 이거는 그걸 넘어서서 더 담아내야 되는 거고.
음, 당연하죠. 음, 그럼요.
아.
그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걸 주님께 드려야 되는 번제물로서 나를 바치는, 뭐 나를 바치는 건 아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은 뭐 그것도 다 주님께서 주신 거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대중음악을 하는 영역에서 전문성을 가진 아티스트 중에 크리스찬이 진짜 많습니다.
예. 예. 맞아요.
녹음실에서도 이렇게 오면은 딱 보면 쟤 할렐루야래?
예.
<laughs> 뭐 이제 딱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각이 나, 각, 각이 나오잖아요. 예.
정말 많거든요.
아.
어려서부터 교회 환경에서 자랐던 친구들은 제가 어, 지난 시간에 예술학교를 다니면서 나의 감성이 자라났다, 완성되었다고 하는 것처럼 교회에서 좋은 음악을 듣고 자라면 뭔진 모르지만 감수성과 감성이 훌륭해지거든요.
예. 아. 예. 예. 저는 약간 그거 이 느낌 오는 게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법을 어릴 때부터 배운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왜, 왜냐면 어릴 때 유, 이렇게 뭐라 대중가요를 접하면 물론 대중가요 메시지가 좋은 것도 많지만 그거를 담아내긴 쉽지 않잖아요.
음, 음, 우리 감성하고 잘 안 맞지.
그런데 그렇죠.
<laughs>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한다는 것은 내 진심으로 담아서 하는, 제가 사실 오래전에 그 우리 함 선생님께서 앵콜 곡으로 쫙 하시는데 그 찬송가를 쫙 연주하는 것을 어 저는 진짜 소름이 돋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 연주를 들을 때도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함 선생님이 부르시는 것 같았어요.
주여! 그렇지.
네.
주여!
진짜로 울부짖는 것 같은.
아, 그런, 어, 제가 그런 찬양할 때마다 제일 마지막에 하는 찬양이 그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그러니까요. 예.
그, 그, 그 메시지 하나에 다잖아.
예.
어?
맞아요.
정성을 다해서 그냥.
그냥 진짜 울부짖는 느낌?
음, 그럴 거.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 이분이 진짜 평생을 그렇게 노래하셨구나, 기타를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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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기타 연주를 하는 건 결국은 어, 노래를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기타리스트를 꿈꾸는 친구들한테 어, 기타의 최고점에 오르면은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멜로디를 연주를 해야 돼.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얘기하거든요. 반주와 가수의 반주도 가수와 주고받고 서로 노래를 하듯이 가수의 노래를 듣고 내가 노래 주고받고 주고받고 노래를 하는데 최종적으로는 내가 가수가 돼서 가수처럼 노래를 하는데 기타로.
예. 예. 그러니까 성대를 기타로 대신 빌려서 쓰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보통 기타리스트들한테 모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 예. 예.
오케스트라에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악장, 악장한테 멜로디 악보를 딱 주잖아요.
예. 예.
그럼 악장이 멜로디를 악보대로 연주하느냐, 아니면 악보가 주어진 상황에 감성을 더해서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막 음악적인 온갖 기교, 어, 나 흥분했다.
예. 예. <laughs>
그렇게 해서 연주를 해서 확 다이내믹을 주느냐.
예.
근데 대부분은 악보에 주어진 음표수대로 그거대로.
예. 예.
난 그러면 노래의 메시지가 많으니까 음표수도 많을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거를 다 연주해. 그, 그러면 속으로 저분 저렇게 연주하시면 힘들지 않을까?
아. 아, 노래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해내듯이 하는 거네요.
<laughs> 아, 음.
주어진 것을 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악기가 준 느낌이 있으니까 악기는 그냥 많은 이야기에도 하나만 쫙 얘기하면은 그 노래를 아는 사람들은 속으로 노래를 부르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러니까요. 아, 공명하는 거죠.
아, 그럼요.
아.
아, 영업 비밀 다. <laughs>
<laughs> 아, 더 이야기 듣고 싶은데요, 선생님. 이제 시간이 다 돼서요. 이제 다음 주에 부를 수도 없어요.
부르지 마요. 이렇게 할 거면 부르지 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어, 어, 함 선생님의 삶을 통해 또 기타의 이야기를 통해 너무 하나님의 일하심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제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어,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 무슨 말씀을요.
어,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기타리스트, 예, 기타의 역사, 예, 함춘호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대한민국 기타 함춘호, 언제 볼지 모르지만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